여러분 통일이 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 통일이 다 됐습니다.
문익환 목사님이 팔십구 년에 그러니까 방북을 결심하게 된 제일 중요한 이유는 아마 당시에 많은 그 특히 청년 학생들이 분신, 에, 조국의 분단의 벽을 깨기 위해서 그 몸을 불사르고 그 건물 옥상에서 뛰어내리고 하는 이제 이런 상황 때문에 그 방북을 결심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
장준하의 생을 대신 살아주고 있었고 전태일 등등 이 땅의 분신자살 혹은 활복자살, 투신자살한 사람들의 생을 대신 살아보려고 애써왔는데 이제 또다시 저는 이동수 열사의 다하지 못한 생을, 그 젊은 생을 대신 피로 살아주는 길밖에 남은 길이 없습니다.
문익환 목사님은 저 그것이 꿈 바, 바램이었지 그렇게 할 게 거기까지 성사되기는 어려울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갔어요. 다만 어, 하여튼 흉금을 털어놓고 어, 그 흉금을 털어놓고 이 얘기하고 그 속마음을 들어야겠다. 어, 저 지금보다 더 끌어서는 안 된다.
사이선언의 파격적이고 놀라운 점은 한 체제의 그 저 통치자가 민간 대표한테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.
사회공동성명의 핵심적인 내용은 남북 간의 통일 문제에 관한 원칙을 처음으로 정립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말하자면 육일오 공동선언의 이, 이 역사적인 그 마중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민과 함께하는 통일운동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, 그리고 그런 가능성을 몸소 열어주셨던 게 그 문익환 목사님 방북 이후에 통일운동의 제일 큰 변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휴전선은 없어졌어요. 우리들 사이에서. 통일이 뭡니까? 남북으로 갈라져서 적대시하던 우리 교회 사이에 적대감이 없어지고 한결이가 되리라 합니까? 여러분, 통일이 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 통일이 다 됐습니다.